네, 안녕하세요. 레고매니아입니다. 제가 한동안 그 동영상을 안 올렸어서 오늘 팍팍 몰아서 한번 다시 동영상을 올려보려고 그럽니다. 네, 이번에 동영, 이번에 만들 레고는요, 스톤아미, 레고 스톤아미의 병사입니다. 네, 스톤아미는 그 오버로드에 부활했는데 가마돈이 이 이엠에스에 가, 쓰게 돼서 스톤아미 군사들은 그 다시 자기의 병사로 만들었게 됐는데, 마지막에 어차피 가마돈도 착하게 돌아오고 다 되는데 뭐 다시 오버로드 편으로 돌아오죠. 네, 그래서 또 미스터 첸 닌자고 티타늄 닌자로 또 돌아가고 그렇게 연달아 이어가는 것 같습니다. 네, 이번에는 이게 정품이라서 다리 프린팅이 괜찮고, 이것도 끼워주고, 오, 네, 프린팅은 뭐 근데 괜찮고요. 뒤쪽에는 이게 좀 군사들이라서 별 프린팅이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. 네, 스톤아미 갑옷. 네, 이거는 스톤아미들이 갖고 있어서 아주 멋있죠. 스톤아미를 구매를 하시면요, 이 스톤아미 갑옷에 이 얼굴까지 이런 완전 돌, 바위로 된 군사들 같죠? 네, 이렇게 하고 이 마스터 우 모자처럼 이거 빨간색을 끼워주고요. 칼을 올려! 야! 올려, 올려, 올려. 네, 이렇게 해가지고 헐크랑 한판 붙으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. 네. 예. 야. 붙어라, 붙어. 나, 붕. 안 빠지네요. 어떻게 된 건지. 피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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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슥. 두둥, 피식. 아. 네, 이렇게 된 것 같다고 합니다. 네, 마스터우죠. 네. 얘 무기를 바꿨는데 한번 수류탄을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슉, 슉, 음, 슉. 뭐, 어머씨 흉내내냐? 푸, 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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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딩. 나 어머씨 흉내낸 적 없다고. 잘못한 거 없다고. 어, 얘를 닌자로 하면 좋겠네요. 야, 야. 넌 여기 있어. 닌자야 어디 갔니? 여기 없나?
없을 수도 있겠는데. 에... 음, 또 밖에 나갔다 해야 되나? 아, 어쩔 수 없군요. 네. 죄송하지만 잠시만 나와보겠습니다. 네, 죄송합니다. 카이레를 갖고 왔습니다. 너 무기 빠져. 그리고 자, 나 스타워랑 한 판부터 허티야 타타 타 파파 이 푸크. 응? 뭔 소리지? 잉치크 잉치크 잉치크. 너 뭔 소리야? 이게 좀 그 키마 노래 같죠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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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아울랜드 때 토르막 편, 그 블랙팬더의 등장부터 이런 노래가 나오죠. 네. 이런 걸로 손에 껴주고요. 한쪽 손에도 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, 벽에 부딪히기 위해서. 띵, 띵, 아, 이렇게 해서 얘가 이 모기를 빼가는 겁니다. 하, 하. 이런 척해서 언제 나가려고? 어, 푸, 딱, 딱. 아, 정신 혼나겠네. 아, 너 누구야? 푸슉, 푸슉, 푸. 어, 어, 딱, 뿡, 음, 푸, 야! 여자의 비명 소리야.
아, 어, 죄송합니다. 이거 흉내내느라 시간이 너무 갔군요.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했습니다. 네, 조금 지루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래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레고 매니아였습니다.